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 제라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기는 1011 신한은행 프로리그 5라운드에서 펼쳐진 이제동 선수 대 김성현 선수의 서킷브레이커 경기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리그 후반부 화승과 STX의 순위는 각각 7위와 8위, 플레이오프 가시권인 6위 MBC게임과 1승 차이라서 반드시 승리를 거둬야만 하는 두 팀. 꾸역꾸역 중하위권에서 버티는 STX와 이제동이 이겨야 겨우 팀이 이기고 이제동이 지면 팀이 지는 소년가장의 팀, 화승. 1세트 가뿐하게 화승토스가 패배하며 0대1로 선취점을 내주고 분위기를 전환하기 위해 폭군이 등장하는데 리그 3연패 중이라 부담이 가득한 이제동. 그래도 테란전 기량은 정말 좋기도 했고 당시에 경기력이 좋진 않았지만 3라운드에서 김성현을 꺾은 바 있어서 자신감은 차있을 이제동. 반면 이 당시 알파고 데모 버전이었던 김성현은 주전 경쟁에서 살짝 밀려있어서 경기를 자주 출전하지 못해 감각이 떨어진 상황. 공식전에서 저그를 이긴 가장 최근이 약 3년 전 본인의 데뷔전. 3라운드 때 당했던 패배의 복수와 함께 오랜만에 저그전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맵, 서킷브레이커, 4인용 우주 타일의 맵. 투혼의 뒤를 잇는 단순한 구성을 가진 국민맵 중에 하나. 센터 전장은 광활하게 뻥 뚫려 있으며 앞마당에서 센터로 가는 루트는 좁은 다리 2개와 미네랄 멀티 쪽 넓은 언덕길로 진출할 수 있고 멀티들 간의 거리가 짧아서 연쇄적으로 멀티 먹기가 용이하다. 현 시대에 와서는 저그가 유리하다고 저킷브레이커라는 별명을 얻었으나 맵이 쓰였던 시기에는 황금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었던 맵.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서킷 브레이커에서 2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11시에 화승오즈의 에이스 카스파 랭킹 1위 이제동 선수고요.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불 좀
예.
오늘 이 경기에서의
꺼줄래?
그 우려의 목소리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전체적으로 페이스가 안 좋기 때문에 오늘 순차적으로 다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가능합니다.
예. 예.
상대가 누구든 간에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수도 있는 선수다 보니까 2SCV 정찰까지 하면서 초반에 자원 손해를 약간 감수하고서라도 상대방의 체제를 빨리 파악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barrack 더블인 것 같고 압박 절대 못 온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냥 바로 드론.
네. 예. 정말 대단하시네요.
야,
아. 자, 드론 붙이는 것까지
또 다른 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적당히 이제 two barrack을 먼저 늘려.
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고요.
네.
자, 들어가서 정찰. 자, 이제동 선수가 드론 꽤 늘렸고 자, 저글링 그렇게 많이 뽑진 않았고 spire tech였어요.
예, 발업 타이밍이 임박했죠. 조금 있으면 이제 발업 완료가 될 저글링 발업 타이밍에 한번 슬쩍 예, 눈치 잘 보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병력 썼고요. 예, 지금 이 타이밍에 병력 이렇게 갖춰서 나가겠다는 거. 역시
물량이 터져나오고 있고, 자, 잠시만 이제동 선수 spire tech, 아, spire 완성된 타이밍 지금 확인했어요.
two barrack을 먼저 늘린 것 같고 아카데미를 지으면서 이제 메딕을 붙여서 압박을 나오는 그런 움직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병력 약간 늦게 보여야 되고 빠르게 보여야 되고 이 차이가 분명히 그 테란 입장에서 길을 펼 수 있느냐.
hatchery보다 지금 병력이 먼저 나왔습니다. 이제동. 자, 센터에 있는 병력 지금 확인하고, 오우.
야, 예, 그래도
네, two barrack을 먼저 쪽에 있는 저글링이 mutalisk와 힘을 합세해서 다리를 건너는 bionic 병력을 못 잡아냈거든요.
예.
전체적으로
저글링 mutalisk로 이렇게 예, 약간 그 신경전을 해주고
자, 양쪽으로.
아, 컨트롤 좋아요.
있는데 빠져야 돼요.
자,
예,
도망가야 돼요.
여기서, 자, 가면서.
김성현 선수.
예, 도망가야 됩니다. 도망가야 됩니다.
예,
아, 저글링들 다 상했어요.
도망가야 돼요.
김성현 선수
예, 이거는 양방. 예, 조금 있으면 그런데다가 01업이 되고요.
이제동이.
이제동 선수가 mutalisk 컨트롤로 계속 이득을 보랍 저글링 이걸 한 번 더 뽑은 거거든요.
네.
원래는 병력 유지와 컨트롤을 잘했으면은 저 저글링들은 드론으로 생산이 돼서 7시 지역에 먼저 붙었어야 했습니다.
네.
만한 더 일찍 내려갈 만한 타이밍이었는데 한번 참았거든요.
Two star.
게다가 이제 하이브 운영까지 대비를 하는 two star까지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 병력이 지금
자, 이 추가로 firebat까지 보내가지고 추가 hatchery 못 올리게 만들어줬고요. lurker 배치까지.
네. sunken 두 개 있는데 이거 지금 서포트할 병력이 없으면 그냥 찍혀서 죽을 수도 있어요 지금.
예, 병력 많지가 않아요 지금요. 입구 쪽. 자, 여기서.
부담스럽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예, 분명히 이 병력이 다시 한번 또 나가서 센터 지역을 활보하기 시작하면은 이 병력도 지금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하거든요. 일단 이제동 선수는 다 four 가스 지역을 안정적으로 그 7시 지역에서 언덕 위 lurker를 밑으로 내려보내면서 안정.
예.
판단을 잘해야 돼요 지금 이제동 선수가.
김성현 선수의 물량이 지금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고, 자, 우선 7시 쪽에 있는 병력은 이제동 선수
네.
예, 초중반의 움직임은 그런데 굉장히 압박이 강했었거든요.
끊어놓고,
그런데 아, 예, dropship, two dropship.
하지 않고 그 시간을 넘겨버리고 지금 two dropship으로 공격을 하거든요. 근데 이 two dropship이 자 교차되면서 만약에 이제동 선수가 defiler가
예.
야!
본진 안쪽으로 제대로 안 온, 예.
Defensive 걸고 갑니다.
defiler가 빨리
먹고 다시 swarm 뿌리고 또 먹고 또 swarm 뿌리고, 근데 그 지역을 옆에서 비켜서 싸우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챔버고 defiler mound고 다 깨져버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물 쪽으로 병력이 좀 내려왔고요.
게다가 예, vessel까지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마린 굉장히 넓은 지역에 구석에 몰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 마린은 살아서 도망가고
그렇죠. 옆으로. 예.
예.
two dropship 떨어지고 예, 그 다음에 저건 레이스로 잡을 수 있어요 지금.
그렇죠. 지금 반대로 지금 이제동 선수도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 상황이 위급해요 지금.
예,
야, 김성현 병력 산개 지금 예, 나쁘지 않고 좋거든요.
어우, 이쪽으로 또
굉장히 좋거든요.
컨트롤이
내렸어요.
말이 흔들려요. 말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제동 수로 다 죽고요.
그렇죠.
예, 컨트롤이 너무 좋아요.
입구에 있는 병력이 다 들어갔어요 지금요. 입구 쪽 주요 건물들.
산개 넓은 지역에서 마린 메딕이 각자 역할을 지금 다 해주고 있고 러커가 한 구역에 지금은 burrow가 돼서 수비가 안 되거든요.
예. 자, 가디언은 지금 많지가 않고요.
네.
자, 이쪽 아직까지 병력 정리가 좀 안 된 상황이에요.
예.
예, 이 병력은 그 마린 메딕을 일단 붙여도 되는데요. 지금 붙이면서 순간 멀티태스킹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가디언 신경 못 쓰다 마린 메딕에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앞마당 드론 다 터지고.
아, 예.
자, 이쪽까지 내려주고 지금.
가디언 정리를 조금 생각보다 빨리 못하고 있는 게 좀
예.
아, 여기서 꽤 많이 휘둘리고
아쉽네요.
아,
있는데요.
네, 레이스,
vessel이 나왔는데 레이스가 나왔으면
자,
이게 지금은 멀티태스킹 싸움을 와중에 wraith 딱 두 개만 왔으면 벌써 이 guardian은 정리가 됐을 겁니다. 근데 김성현 선수가 dropship에 조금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wraith를 안 누르고 vessel만 계속 눌렀어요.
자, 예.
네, wraith가 이제 나왔습니다. 조금 더 이른 타이밍에 나올 수가 있었거든요.
네.
자, 이쪽으로 drop 공격하고 있는 김성현 선수.
네, 그래도 본진 안쪽에서 드론 많이 죽고 흔들린 건 맞으니까 자, canal!
자, 여기서
아, defiler가 이 canal 깨졌으면은 dropship으로 한번 이쪽으로 덮어 올리면서 예, 이제동 선수의 멀티 지역까지 말릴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되어 있는 이 지역, 아, 예, 병력이 아니라 mine이었네요. 예.
네.
자, 아래로.
들어가서 예, 다시 한번 드론 앞마당 재건을 최대한 빠르게 하고
본진에 있는 SCV 앞마당에 붙여놓으면 그냥 활성화거든요.
네. 자, 센터를 활보하고 있는 병력 꽤 되는 김성현 선수예요.
네.
20, 30마리는 잡은 것 같은데, 그런데 가디언의 앞마당이 진짜 마비됐었던 시기가 의외로 길어.
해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중심이 흔들릴 수
다시 한번
예.
있거든요.
들어갑니다. 떨어지면 또 피해보거든요.
앞마당으로 가네요. 앞마당.
예, 이제동이 어쨌든 four gas가 확보가 된, four gas 지역의 hatchery 다 펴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대로 시간을 계속 주면은 김성현이 앞마당 지역의 데미지가
자, scourge가 없고요. 맞습니다만 defiler로 정리하고 있고 여기 또 내렸어요.
예, one dropship으로 계속 이제 흔들면서 상대방은 irradiate 계속해서 지금 marine medic 바꿔주기로 흔들어줄 수 있는 상황이에요.
한시에 추가 확장까지 가져가고 있는 김성현 선수.
예, 그리고 관리하면서 이제 상대방의 병력을 계속 끊어먹는 그런 상황이 나와줘야 돼요.
예, plague가 나와야 됩니다. 네. 야,
또 가요, 또
예.
이 one dropship 계속 꾸준히 꾸준히 들어가는 게 얼마나 지금은 귀찮습니까?
갑니다, 또 가요. 병력 맞지 않거든요.
예.
셔틀버스에 경시에 떨어집니다.
본진 안쪽에 드론 아직 복구도 다 안 됐고
그렇죠. 예.
와,
ultralisk 만약에 ultralisk cavern 깨지고 chamber 깨지고 이러면은
vessel도 못 잡아요.
와, vessel 많이 모았어요.
예.
Vessel 못 잡고 dropship 견제 당할 거 다 당하고.
이제 추가적으로 멀티 먹은 게 굉장히 많다면은 barrack을 늘리든 아니면 factory를 확보를 하든 해야 될 때입니다.
예.
예, 기본 병력 바꿔주기 싸움을 해도 되는 상황이거든요.
다시 한번 내려요.
자, spire 다시 한번.
Spire, spire.
자, spire 다시 한번 이제동 이거 아래쪽에 컨트롤하고 있거든요.
자, 여기 깨지면은 다 빈틈이 또 다시 한번 생기거든요.
예. 아까보다 데미지가 더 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 예, 멀티태스킹을 요구를 하고 있는 데다가 바깥쪽에 병력들을
예. 여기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여기 또 내려요.
네.
자, 그래도 이 방어할 수 있는 병력이 있고요.
야, 그 순간, 예, 순간적으로 또 scourge를 찍으면서 병력을 또 예, 데미지를 어느 정도 준 상황이, 아니, dropship가 한 번 더 귀찮게 만든 상황이었고요.
네.
예.
아래쪽 들어간 것보다는 이쪽 지역에 한 번 더 예, 라인 형성하면서 예, 들어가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예.
김성현 선수가 예, 분명히 dropship으로 흔들면서 guardian 잡힌 이후에도
Plague가 오늘 잘 들어가요.
한시 지역을 저지했기 때문에 이제동 선수가 이제 드론만 싹 다 붙이고 재정비를 하면, 예,
상대방의 앞마당 쪽으로 갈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예, 병력 그 업그레이드 상황이 지금 좀 궁금한데 2일업, 2일업이면 좀 늦거든요.
2업.
근데 아까부터 chamber가 안 깨졌기 때문에 저그는 계속 업그레이드 가져가야 하는 그런 지역이었고요. 그런데 이 지역이 아까 적절한 타이밍에 한번 깨져버렸고 업그레이드 차이가 많이 벌어진 데다가 이제동 이제 드론 다 복구했을 만한 타이밍.
그 다음에 울트라의 양, 이걸로 지금은 쓸어버릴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야, 진짜 예,
방어의 공이업입니다.
네.
대단히 위험했는데 이거는 예, 그래도 이제동 선수가 진짜 완벽히 지금 상황을 틀어쥐고 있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예.
예.
11시와 10시를 복구하면서 이 힘을 길러나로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반대 이제동 선수 2개 올리면서 꾸준히 해줬어요.
예. 예, 좀 멀티태스킹에 집중하고 이러고 이제 유닛 컨트롤 약간 신경 쓰느라고 생산 건물이라든가 engineering bay 늘어난 이런 타이밍이 좀
예.
야, 이제동 진짜 예.
아, 밀어버리는데요.
예.
자, 벙커 지고 수비해야 되는데 워낙에 화력이 막강해가지고요.
네, 마인으로 사고를 만들어야 됩니다. 매설이 돼야 되는데 마인 매설이 안 돼 있다면 어우, 게다가 drop까지.
야, 울트라 드랍까지 나옵니다.
네.
자, 지금
울트라가 up이 너무 full up이에요, full up.
예.
예.
53이에요, 53.
예, 5상업 됐어요.
예, bionic.
같은 경우는 스파이더 마인이 없기 때문에 없다라는 거 저글링 던지면서 알았잖아요.
예, defiler까지 왔습니다.
예.
자, 여기서 dark swarm 펼쳐주면은 울트라는 무적이에요.
네, 뭐 swarm 훅 뿌리고 여기는 날아가도 구원하기 위해서 병력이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것도 시간이 좀 걸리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아래 지역 그리고 미네랄 멀티 지역 공격 또 들어갔거든요. 이 지역은 정리를 당하는 병력인데 이런 식으로 자원에 다시 한번 데미지를 입히는 상황. 이건 김성현 선수가
네.
예, 여러 번의 공격을 다 막아내고 이렇게 역전까지 해내네요.
예.
자, 대단합니다, 이제동 선수.
네. 그리고 이제 그 와중에 뭐 멀티는 아래쪽에서 밀렸습니다만은 9시를 깨려고 노력하는 이런 모습은 굉장히 좋고요.
예.
진짜 이제동을 상대로 진짜 쥐고 흔드는 능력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예, 이 경기는 정말
예.
예, 울트라가 지우개 수준입니다.
힘들어졌네요. 예. 예.
김성현 선수예요.
아, 끝났네요.
자, 거기다 defiler, 저글링까지 합류를 합니다. 추가 확장기지 끊어버리고 5시에 본진 취재!
취재.
제제
역시 케스파 랭킹 1위의 이제동 선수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이제동 선수가 금방 복구해서 제자리를 찾죠. 네, 분명히 정신적으로 흔들릴 수 있는 이런 그 상황이었습니다만은
예. 그래서 나오네요.
화승오즈 이제동
누굽니까? 자, 이제동과
이제동
이신형.
이신형.
이신형! 아!
야, 이제동.
야, 네, 이제동의 출전은 어느 정도 예상된 바였는데 이신형 선수는.
예.